근데 저는 사실 인트로 많이들 궁금하시는데 늘 저는 인트로를 그냥 맨 마지막, 후렴 맨 마지막을 연주하면 되지 않냐고 말씀을 드리는데, 코드가 좀 단순할 때는 코드를 바꿔도 좋을 것 같고, 코드 진행 자체를 바꿔도 좋을 것 같고, 멜로디를 차용해도 돼요. 해보니 별거 아니네 수업에 다 있긴 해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하시다면은 혹시라도 궁금하시다면은 피아리노 특히 이렇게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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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이런 진행에서 secondary dominant라고 그래가지고요, 슬래시 코드들을 다 없애봐요. 한번 슬래시 코드 없애고 좀 더 지금 같은 이 떨어지는 은혜는 약간 그래도 뭔가 이렇게 아 그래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약간 감사 정도가 감사합니다 정도인데, 이 secondary dominant잖아요. 그러면 이 secondary dominant를 넣으면은 이 세븐 코드 때문에 되게 무서워지면서 내가 야, 이 세상에 내가 살아있는 게 대박 은혜롭다라고 대박으로 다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도약을 하게 되거든. 지금은 순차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도약을 하는 게 있어요. 따라나라리 E7 A minor. 너무 징그럽나? 하지 말까?
너무 좋아요.
여기다 E7 하나만 넣어도 특히 아마 성가대 아니면 뭐 성악가들은 선생님들은 굉장히 좋아할 수 있어요. 당신 아유 그 오 선생 때문에 아주 내 노래가 아주 더 힘을 다했다. 원래 이렇게 했을 때는 내가 힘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을 많이 했었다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모든 것이 할까 말까 하는데 E7 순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secondary dominant인 E7을 넣어주면 훨씬 더 힘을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인트로를 E7이 뭐 조금 다른 모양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verse 솔라도 레 리 레 도 피. 뭐 한 거죠? verse 멜로디랑 후렴의 멜로디를 서로 섞어봤어요. 이것도 우리가 보통 그 클래식 전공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 찬송가 반주하실 때 verse랑 후렴 섞어서 하실 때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많이 쓰죠. 하고서 솔라 F E minor, D minor 7, G7 따라리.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